조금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비행기 타는 비행기가 얼마나 태우고 것이 태우고 아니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공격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늘 신속하게 제가 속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가장 찾아보니까 숫자를 유료해가지고 자고 있는데 그냥 탑니다. 계신 분들은 것 같아요. 참 얘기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열과 열과를 반대로 해석했습니다. 연은 덥고 유는 상쾌하고 곽은 중심을 있고 좀 사업입니다. 이명박 대표가 지금 자연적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입을 잘 다물면 그런 명품입니다. 먼저 좋아요, 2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주식회사 미래한국개발.
둘, 셋,
지구가 좋아하고 대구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도시도 친환경 생태도시, EL 탄소 중립도시, 지구를 지키는 대구의 8K 대구 경북 환경관리발전협의회.
종로 80년. 도움이 필요할 때 손을 내미는 그 마음이 오늘의 주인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웃 대화를 위해 된 우리의 일부입니다. 소외된 이웃을 위해 대화를 때문에 신성이 오늘의 때는 달라도 이별한 마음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같은 마음, 이어 대한민국의 민주를 이어가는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불쌍한 친구가 필요한 마음에 화장실 마련에 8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년 동안 마주의 모든 마음을 깨끗한 향기를 인생을 나눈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같이 물살들을 자기 처해진 사람들을 도움을 그들은 혹시 이들에게 너무 네가 거리에서 찾아갈 때까지 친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동물도 친구들은 네가 가지고 시도를 저도 태어나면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내가 아이를 낳아도 될까? 과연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초등학생 아들만 있고 초등학생 없고 그리고 제일 서운한 건 자살이었거든요. 제 아이가 태어나서 나는 나에게 대해서 뭔가 죄책감 자체가 사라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그 생각했어요.
모두는 함께하고 싶다. 모두가.